나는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고 했습니다. 왜냐하면 정치인들 보세요. 다 타협하지요? 다 결탁하지요? 다 비리가 있지요? 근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은 누구시죠? 바로 오늘날 암행어사 대통령입니다. 우리 대한민국은 암행어사 대통령이 필요합니다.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먼저 할렐루야, 할렐루야.
석유 한 방울 하지 않고 지하자원 하나 없는 나라가 놀랍게도 현재 세계 198개국 중에서 경제력 12위, 군사력 5위, 제조업 강국 5위,
근데 지금 보냈다 지금 빨리 열어봐라. 지금 먼저 부산역 난리 났다 세상에. 나 이래 많을지 상상도 못했어. 전쟁터 전쟁터. 와 진짜 뭐 100만 명 왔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난리 났어 난리 났어. 나 비 와갖고 사람이 찐다 했는데 세상에 말도 못한다. 장난 아니다 지금. 우리 이사 가도 되겠다.
국력은 우리를 식민 지배했던 일본을 넘어서.
걱정해갖고. 일단 그 도면을 봐봐. 전한길.